나 찍지 마.
잘 먹겠습니다. 헐, 덩어리가 있네, 근데.
절대 안 푸른 라면이야. 면발도 안 풀고 계란도 안 풀었어.
한 덩어리에 자기 거네, 그러면.
이거 내 거야. 엄마 거고.
한 번에 퍼가자. 내 거다. 한 번에 퍼가자. 띵, 웃김. 계란 반숙을 풀어서 뿌린 다음에 국물 자기가 넣고 싶은 만큼 넣는다. 다섯 숟가락 정도.
그건 뭐지?
파도 좀 가져가요? 파가 뭐 얼마나 맛있는 파인데요?
에그맨.
어, 파는 안 가져가네요, 하나도?
안 잡힌단 말이야. 여기 있잖아. 소리가 없어.
잡숴봐요?
뭐 잠시만, 이거 어떻게 어떻게.
어, 응급상황이야. 계란이 터졌어. 어떡하면 좋지요?
아,
난 터졌을 때 바로 싹!
어떡하면 좋아요?
와우.
음,
맛 표현 좀 해봐요.
엄청 맛있어. 음, 그러니까 이거
이게 뭐야?
라면 지는 맛이 계란이 좀 느끼하잖아. 그걸 잡아줘서 맛있어.